오늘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23장 27절에서 24장 9절입니다. 민수기 23장 27절에서 24장 9절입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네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하고.
발락이 발람을 인도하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 산 꼭대기에 이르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7 제단을 쌓고 거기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준비하소서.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행하여 각 제단에 송아지와 숫양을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발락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 친 것을 보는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듣는 자의 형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싱양골 같고 물가에 피운 나무 같도다.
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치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 길이 벌써와 같도다. 그의 적군을 삼키고 그들의 벼를 끊으며 화살로 쏘아
꿇어앉고 누움이 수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일으킬 자 누구이랴. 너희를 축복하는 자마다 축복받을 것이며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아멘. 모압왕과 발락과 발람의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모압왕 발락의 이스라엘을 저주하라는 요청에 따라서 발람이 이스라엘 앞에 두 번이나 섰으나 하나님의 명하심으로 두 번 다 저주가 아니라 축복을 하였습니다. 발락이 원하던 이스라엘의 저주가 실패한 것입니다.
발락은 그런데 이에 그치지 않고서 또다시 발람을 다른 곳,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로 데려갔습니다. 발락은 장소를 옮기면 그곳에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저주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어제 보았던 23장 19절에서 발람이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말하신 바를 행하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을 발락이 들었습니다. 그런데도 발락은 장소에 따라서 하나님이 그 뜻을 바꾸실 수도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저주하기를 바라는 것은 아버지가 자기가 사랑하는 자기 자녀를 저주하기를 바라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발락은 하나님에 대해서도 모르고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도 모릅니다. 그는 조건을 바꾸어 가며 극전이 생기면 응답할 것이라고 믿고서 숭배하던 자신의 우상들과 하나님을 동일시한 것입니다. 하나님도 모르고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도 모르는 무지한 발락이 하나님의 백성을 저주하고자 하였습니다. 발락은 하나님 앞에 무지하고 어리석은 자입니다. 혹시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자녀인 그리스도인과 하나님과의 관계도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 기독교를 비방하는 소리를 들으신다면 위축되시기 마시기 바랍니다. 물론 기독교가 잘못해서 비방하는 소리는 당연히 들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의미가 아닌 비방의 소리를 들을 때에는 위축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하고 우리 그리스도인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무지하기에 비방하는 것이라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비방의 소리를 들을 때에 위축되지도 말고 분노하지도 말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무지에서 구원하여 주시기를 간구해야 하겠습니다. 발람은 이스라엘을 축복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심을 깨닫고서 세 번째에는 점수를 쓰지 않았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점수를 쓰지 않을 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발락에게 하나님의 영이 계속하여서 그에게 내재하여서 임재하여서 계신 것이 아니라 그 위에라고 표현한 것은 하나님이 그 위에 있을 때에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면 그는 다시 평범한 인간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모압과 이 땅 가운데에 드러내시기 위해서, 그리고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시기 위하여서 이방의 점술가를 잠시 사용하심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서 사람도 사용하시고 동물도 사용하시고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사용하시는 그 사람을 때로는 우리가 추종하는 것은 아닌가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6절에 발람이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내용인데요. 거기에서 이렇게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의 거처는 아름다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현실은 발람의 하는 그 축복과는 정반대의 상황입니다. 그들은 물이 없는 광야에서 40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현재 머물고 있는 모압 평지도 그들의 땅도 아니었습니다. 또 이스라엘을 침향목들과 물가의 백향목들과 같다고 하였습니다. 백향목은, 침향은 의복이나 기물에 향을 스며들게 하는데 사용하는 고대부터 가장 귀한 목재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그 나무들은 이스라엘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자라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백향목은 레바논의 특산물로 최고급 목재로 사용되었습니다. 곱게 뻗어서 자라 백향목이 물가에 심겨져 있는 아름다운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백향목도 강가에서 자라나지 않는 나무입니다. 강이 흐르는 동산에 향기를 발하는 침향목들과 아름다운 백향목들이 솟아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이 만드실 가장 좋은 동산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이며 이스라엘의 번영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6절 이후의 9절들도 계속적으로 이스라엘의 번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산꼭대기에서 발람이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는 이 예언은 하나님이 그 산꼭대기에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두 팔을 벌리고 축복하시는 것을 연상하게 합니다. 발람의 예언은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축복하신 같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을 축복하십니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성도는, 그리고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이 만드신 가장 좋은 동산 안에 심긴 향을 발하는 침향목들과 아름다운 백향목들과 같습니다.
그리스도의 삶의 현실이 아름다운 동산 같아 동산 안에 사는 것 같지 않아 보여도 분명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만드신 가장 동산 안에 심겨져 있습니다. 이 사실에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이 사실을 내가 믿는가 아니면 이 사실을 내가 믿지 못하고 사는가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만드신 가장 좋은 동산 안에 심겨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번영의 삶, 이 번영의 삶은 육적인 번영일 것이도 포함되어 있지만 더 크게는 영적인 번영의 삶입니다. 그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를 향하여 두 팔을 벌리시고 두 팔을 크게 벌리시고 날마다 축복하여 주시는 그 축복에 감사드립니다. 헤아릴 수 없는 그 축복들을 우리는 얼마나 보고 있는지, 어리석게도 그 축복보다는 힘겨운 현실만을 보게 되는 것이 저희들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의 말씀들, 축복들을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 가운데 불러 가장 좋은 곳에 하나님의 동산에 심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한시도 우리에게서 눈을 떼시지 않고 우리의 삶에 아버지 하나님 더욱 영화롭게 하시기 위하여, 번영하게 하기 위하여서 우리를 돌보시는 그 돌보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에서 우리의 삶이 복된 삶 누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우리 예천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예천교회가 하나님의 가장 좋은 동산 안에 심긴 우리 예천교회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더욱더 영적인 번영을 이루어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그리고 영주에서 어린이 대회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학교 어린이들, 유소년부 아이들이 참여하는데 말씀을 암송하고 하나님에 관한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고 할 때에 그 아이들 마음 심령 가운데에 복음이 심겨지고 하나님의 심겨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예천교회를 위해서 우리 예천교회에서 다음 세대가 자라날 수 있도록 믿음의 세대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위임 목사님과 그리고 교역자들 그리고 황존 직부자와 당회와 부서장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가 맡으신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무를 잘 감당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천 지역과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곧 있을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심정으로도 나라를 바꿀 수 없고 누구의 심정으로도 나라를 바꿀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이 나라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고 인내하고 기대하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복음이 전해지는 곳곳의 선교지마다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기를 위하여서 기도하고 우리 교회의 환우들과 어려움 상 가운데 있는 성도들과 마음이 어려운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간절한 기도 제목 가지고 나오셨을 텐데 주님 저희의 기도 들어주십시오. 간절하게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